일단 돈을 모은, 모으는 마인드가 생겼기 때문에 오 년이 십 년 되고 십오 년 되고 이십 년 되면은 그 돈이 점점 불어가지고 내가 결국은 그 죽을 때까지 별 돈 걱정이 없을 것이다. 예! 안녕하십니까, 할러님들, 강원국입니다. 왕초보 일억 시리즈 계속됩니다. 이번에는 부자 인생을 계획해보자 라는 타이틀로 영상을 만들었는데요. 여러분의 동기부여 강원국이 책임집니다. 네, 왕초보 일억 영상은 뭐냐 하면은 삼백사십오 번 영상에 어떻게 무일푼에서 오 년 만에 일억을 모으나 영상을 제가 찍었는데, 그 영상을 찍고 보통은 투자 영상을 안 보시는 분들에게 제가 연락을 굉장히 많이 받았습니다. 어, 굉장히 훌륭한 영상이었고 정말 재밌고, 아, 나도 돈을 모아야 되는구나, 막 그, 그런 motivation이 생겼다고요. 자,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영상에 나온 내용이 쉽다고 생각하지는 않았을 겁니다. 왜냐면은 저같이 소비를 거의 안 하는 사람한테는 이해가 안 되거든요. 아니, 저축률 칠십 퍼센트 그게 뭐가 어려워? 생각을 하는데 대부분 사람들은 그거보다 소비를 좀 더 많이 한다고 제가 들었습니다. 그래서 oh my god, 이거 정말 어려운데, 그래 좋은 내용이긴 한데 아, 나 못 따라할 것 같아. 또는 한두 달 따라하다가 에이 못하겠어, 에이 X 하고 이제 그만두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, 그분들께 제가 동기부여를 드리려고 합니다. 오케이, 이 칠십 퍼센트 저축률, 그거를 십 년 뭐 버티는 거 쉽지 않습니다. 고통을 이겨내려면 근데 동기부여가 필요한데, 자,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시작을 해보죠. 제가 오 년 내 일억을 달성하면은 평생 돈 걱정을 할 가-, 가능성이 매우 적어진다라고 했습니다. 왜냐하면은 일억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일단 돈을 모은, 모으는 마인드가 생겼기 때문에 오 년이 십 년 되고 십오 년 되고 이십 년 되면은 그 돈이 점점 불어가지고 내가 결국은 그 죽을 때까지 별 돈 걱정이 없을 것이다, 이런 얘기였는데요. 자, 이렇게 생각해 보시죠. 돈 걱정이 없으면은, 경제적 자유가, 자유를 이루면은 도대체 뭐가 좋습니까? 이거부터 한번 생각을 해봐야죠. 어, 많은 사람들은, 특히 이제 좀 그 빈자들은 이렇게 말을 한다고 합니다. 뭐라고 하냐면은, 와, 내가 돈이 많으면은 이런 걸 살 수가 있잖아. 여기 뭐야, 구찌도 있고 에르메스도 있고 샤넬도 있고, 와, 그리고 이런 차 사고 싶어. 와, 정말 좋겠다. 이렇게 말, 말씀을 하시는데요. 네, 사실 제 댓글에 이제 그 이런 말이 나왔더라고요. 아, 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아, 돈 생기면은 A 또는 B를 살 거야, 뭐 이런 거겠죠. 그런 말을 많이 한다라고 들었는데 <clears throat> 물론 그런 분들은 빈자거나 빈자가 될 가능성이 높은 분들입니다. 왜냐하면은 그 소비로 인한 행복은 삼 개월을 넘지 못합니다. 네, 여러분이 분명히 살면서 물건을 샀을 텐데 그것으로 온 행복, 그게 몇 개월 갔나 한번 곰곰이 생각을 해보십시오. 삼 개월이 넘는 경우가 별로 없습니다. 왜냐하면은 인간은 적응의 동물이거든요. 자, 그러면은 곰곰이 생각해보면은 인생에서 삼 개월이 아니라 일 년 넘어도 행복을 주는 것은 무엇일까? 이런 거를 한번 생각을 해보면은, 네, 이런 거에 대해서, 이 행복론에 대해서도 그 굉장히 많은 이론이 있고 책들이 있고 정석이 있습니다. 정석은 이런 식으로 보통 나왔더라고요. 인간관계, 그러니까 좋고 원만하고 이제 그런 인-, 인간관계, 그게 이제 가족일 수도 있고 뭐 친척일 수도 있고 친구일 수도 있고 그러겠죠. 그리고 보람 있는 일을 하는 거, 이런 얘기가 나왔고, 운동이 좀 나왔고요. 그리고 자연에서 활동하는 거, 그리고 평생 학습하고 자기 개발하는 거, 이런 게 가장 이제 장기적으로 행복을 많이 준다라는 연구 결과가 좀 나왔습니다. 이게 정석이고요. 여기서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내 취향이 나오겠죠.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이제 여행을 추가를 하고 싶고요. 왜냐면 여행을 하면은 좋은 추억이 많이 남아가지고 몇 년 후에 기억을 해도 즐겁거든요. 그리고 이렇게 여러분들께 투자를 가르치는 거, 이거 당연히 제가 즐거워서 하는 겁니다. 지금 저 유튜브 해가지고 수익 없는 거 아시죠? 근데 이제 재밌어서 이거 하는 거잖아요. 그리고 관종질, 네, 이거, 이거 제가 되게 좋아하죠. 그리고 이제 여기서 저는 운동은 빼고 싶습니다. 운동은 저한테 그다지 큰 행복을 주지는 못하더라고요. 네, 그래서 제가 살이 뒤룩뒤룩 찌는 것 같습니다. 네, 일단 저는 자, 다시 한번 이 질문으로 돌아가가지고 돈 걱정 없으면 경제적 자유를 이루면 뭐가 좋습니까에 이렇게 답변을 해드리고 싶습니다. 네, 어, 돈이, 돈 걱정이 없어가지고 경제적 자유를 이루면은 하고 싶은 것만 할 수 있는 자유가 생기고 만나고 싶은 사람만 만나는 자유가 생깁니다. 저 솔직히 지금 이 일은, 에, 이거 하고 싶은 거 하는 거는 잘 모르겠는데 우연케도 직장을 다니면서 제가 최근 몇 년 동안에 계속 만나고 싶은 사람들 만나가지고 일을 하고 있습니다. 그거는 굉장히 제가 이제 운이 좋다라고 생각을 하죠. 왜냐면 제가 이제 제 동료나 상사를 고를 수도 없는 건데 다 좋은 분들만 제 근처에 오십니다. 그래서 저는 그, 그거는 굉장히 해피하고요. 네, 그러니까 뭐 이런 게 행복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이렇게 인간관계를 구축을 해가지고 여기 이제 제 평생 라이벌을 만나서 체스를 두고, 그러니까 체스를 두면서 맥주를 마시고, 그리고 이제 재밌는 사람들 여행을 가가지고 이렇게 점프 같은 거 하면은 몇 년 후에 봐도 하, 그때 참 재밌었지, 하하하, 네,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참고로 여섯 명 중에서 누가 저인지 맞춰보세요. 별로 어렵지 않죠, 그죠? 네. 자, 그러면은 다시 한번 이렇게 들어가 보시죠. 그걸 감안해가지고, 그러니까 이, 이걸 감안하라는 겁니다. 소비는 왕창 해도 삼 개월 안 가는 거고, 이제 이런 것들이 보통 행복을 많이 준다. 그리고 플러스 마이너스 당신의 취향, 이걸 감안해가지고, 자, 일 단계 돈이 무한대로 가면은 인생을 어떻게 살 건가 한번 상상을 해보십시오. 자, 한번 떠올려 보세요. 어디 살고 도대체 나는 무엇을 갖고 있고 하루 종일 또는 이제 일 년 내내 어떻게 살 것인가, 이거를 한번 계획을 해보십시오. 한번 그냥 상상의 나래를 펼쳐보십시오. 사실 우리가 이제 인생에 치이고 바쁘고 그래가지고 이런 거를 우리가 잘 못하거든요. 근데 이런 강력한 상상, 동기부여가 있어야만 우리가 그쪽으로 갈 수 있는 겁니다. 그리고 이제 그게 끝났으면은 그 인생을 유지하는데 돈이 얼마나 드는가, 이거를 한번 그 계산해 보시고요. 이게 이제 한 번에 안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을 겁니다. 그래서 사실 이 작업은 몇 달 동안 해야 되는 거예요. 이제 가계부 같은 거 참고를 해봐가지고, 오케이, 내가 상상하는 그 라이프를 살려면은 도대체 돈이 얼마나 필요한가, 이걸 한번 다 계산해 보십시오. 지금은 이제 이런 거 할 때가 아닙니다. 에이, 어차피 그거 안 될 거야. 에이, 내가 어떻게 그 돈을 벌어. 이게 아니라, 자, 일단 지금은 상상의 나래를 다 펼친 다음에 다 그냥 적어 보십시오.
네, 저 같은 경우는 참고로 이제, 예, 그 제가 이제 돈이 무한대라고 하면은 아마 지금 하는 게 뭐 지금 하는 거랑 거의 비슷할 겁니다. 이제 유튜브 이렇게 찍고 올리고, 아, 구독자 어떻게 올라갈까 이런 거 고민하고, 그리고 이제 책 같은 거 쓰고 그거 가지고 이제 강연 같은 거 다니고, 그리고 이거를 그렇게 완전히 많이 하진 않겠죠. 시간이 남을 테니까 이제 그 여행을 다니고, 예, 그 다음에 이제, 예, 맛있는 거를 이제 많이 우적우적 먹겠죠. 그리고 남는 시간에 제가 잘 겁니다. 대충 이런 식으로 제가 하루 종일 보낼 것 같고, 그러니까 하루 종일 보내고 여행을 일 년 동안에 몇 번을 다니겠죠. 이런 식으로 저는 상상을 합니다. 자, 이렇게 하고 그러면은 다 계산을 해보면은, 자, 우리가 경제적 자유에 필요한 돈은 그 우리가 행복한 데 필요한 그 소유물 플러스 연 지출액 곱하기 이십오라고 이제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 왜 그런지는 제가 지금 크게 밝힐 필요가 없는데 저를 그냥 믿으십시오. 이 돈이 있으면 여러분은 경제적 자유를 누린 겁니다. 이게 이제 여러분의 목표입니다. 자, 상상의 나래를, 날개를 접지 마십시오. 에, 당신 생각 안에서는 당신이 Master of the Universe, 우주의 주인입니다. I have the power라고 써있죠. 그죠? 자, 오케이. 자, 이거를 했으면은 이제 그 아무래도 좀 현실적이지 못한 금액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. 자, 근데 여기서 나오는 이 금액, 일 단계 금액이 음, 뭐 중소기업 다니시는 분한테는 뭐 칠억, 대기업 다니는 사람은 십억 정도면은 축하드립니다. 이 정도는 십오 년 내에 달성 가능하다고 저는 생각하고요. 그럼 아마 여러분의 나이가 사십 정도 될 겁니다. 그때쯤 은퇴하면은 충분히 삶을 즐길 수가 있죠. 왜냐면은 뭐, 뭐 육십오 세까지 뭐 이십억 달성 이런 거는 제가 좀 반대입니다. 왜냐면은 그때는 이제 너무 나이가 많아가지고 내가 하고 싶은 것 중에 많은 걸 할 수가 없고 건강을 케어를 해야 되고 지금처럼 액티브하지가 않거든요. 그래서 음, 오케이. 일 단계 금액이 칠억, 십억 이러면은 십오 년 동안 허리띠 졸라매고 사십 세까지 다 가능하, 가능하다고 저는 봅니다. 네, 이게 이제 어떻게 제가 계산을 했냐면은 뭐 평균 연봉 테이블, 그리고 그러니까 중소기업, 대기업 평균 연, 연봉 테이블, 그리고 이제 실수령액, 저출력, 저출력, 저, 어, 저축률 칠십 퍼센트, 그리고 투자 수익 팔 퍼센트 정도로 계산을 했는데, 이렇게 쫄라매고 사면은 십오 년 만에 이 정도 돈이 나옵니다. 오케이. 근데 여러분이 원하는 게 너무 많을 수도 있습니다. 아, 내가 정말 해피하게 살려면은, 음, 잠수함도 하나 있어야 되고 헬리콥터도 필요하고 사백 평짜리 아파트 이런 게 다 필요해. 하하하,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죠. 그러면 당연히 요 돈이 십억으로 안 되고 몇백억이 될 겁니다. 오케이. 그러면은 자, 여기 있는 내용을 좀 참고해가지고 내가 정말 행복한데 필요한 그, 그 금액과 소유물을 조금씩 조금씩 줄여보시기 바랍니다. 왜냐하면은 곰곰이 생각해보면은, 음, 사실 잠수함이 필요 없을 것 같기도 하고요. 그리고 어마어마한 차, 음, 저 같은 경우는 아마 제가 이제 백억이 있어도 차를 아마 안 살 것 같습니다. 그냥, 어, 맨날 대중교통 타는 건 아닌 것 같고, 저는 어차피 집콕을 많이 할 거기 때문에 집에 있거나 아니면은 정 나갈 때 필요하면 모범택시를 탈 것 같거든요. 솔직히 저는. 그럼 이제 기사도가 하나 딸린 거 아닙니까? 그죠?
그리고 이제 굳이 사백 평짜리 아파트 살 필요가 있는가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음, 한 사십 평 정도도 괜찮을 것 같아. 그리고 음, 꼭 내가 굳이 서울 강남에 살아야 되는가? 왜냐하면 예를 들면 내가 돈이 무한되면은 일을 안 한다라고 치면은 어, 강남 복잡한 데 살지 않고 조금 이제 공기가 좀 외교해도 살 수 있는 거 아니야, 이런 식으로 생각해가지고 조금 현실적으로 그러니까 우리가 필요한 소유물과 지출액을 한번 줄여보시기 바랍니다. 이것도 아마 당장 하루에 안 될 거고요. 이거 좀 며칠 몇 주 필요할 겁니다. 이, 예, 현실적인 수치를 놓기 위해서. 예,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제가 늘 강조하지만 소비로 오는 행복은 길어봤자 삼 개월입니다. 그리고 더 재밌는 게 뭐냐 하면은 진정한 부자는 명품과 차로 있는 척 할 필요가 없습니다. 왜냐면 진짜 있기 때문에. 네, 그래서 물론 부자들 중에서도 명품에 환장한 사람들이 있기는 하지만, 예, 많은 사람들은 그 돈이 어마어마하게 많으면은 그냥 지가 관심 있는 것만 사고 끝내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. 뭐 예를 들면 어떤 부자가 차에 관심이 많을 수도 있죠. 그럼 페라리를 하나 사는데 그 대신에 옷은 관심이 하나도 없어. 그러면은 남대문에서 산 걸레 같은 거 입고 다닐 수도 있는 겁니다. 왜냐면 그게 지 마음이죠. 왜냐면 걔는 진짜로 돈이 있기 때문에. 자, 그래가지고, 자, 정석 플러스 취향은 뭐냐면은, 요거를 좀, 좀 고민해 보면은, 자, 정석이 나온 인상, 인간관계 보람 있는 일, 운동, 자연활동, 평생학습, 자기개발. 이 중에서 돈 쓰는 게 사실 거의 없죠. 그래서 이런 거를 이제 곰곰이 생각을 해보면은, 아, 잠수함, 큰 차, 필요 없을 수도 있겠다, 야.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하면은, 우리가 실제로 필요한 돈이 그렇게 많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. 요 안에 충분히 들어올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예, 다시 한번 행, 에, 생각을 해보면은, 자, 내가 진짜 해방이 되면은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, 뭐 이런 거 굳이 필요하는가. 네, 그, 조금 전에 말씀드렸죠. 요런 거 하는데 돈이 별로 필요 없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다시 한번 경제적 자유는 내가 이제 필요한 소유물 플러스 이십오 곱하기 연지출액. 그러니까 필수 소유물 중에서 아마 가장 비싼 거는 주택이 될 가능성이 높죠. 내가 어딘가 살아야 되니까요. 이제, 아, 아니면은 그게 굳이 필요 없다고 생각하면은 집을 여기 필수 소유물에서 지우고 그 대신에 연지출액에 이제 월세 비용이나 이런 게 더 추가가 되겠죠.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. 솔직히 근데 제가 은퇴하면은 필수 소유물이 뭐가 있을까? 오케이, 일단 집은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될 것 같고, 예, 노트북이 필요하고요. 유튜브를 찍어야 되니까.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이미 가지고 있는 책들이 있고, 어, 가구는 몇 개 필요하겠죠. 그죠? 침대랑 뭐, 뭐 책상, 의자, 뭐 이런 거. 그게 단 것 같은데요. 그죠? 저 같은 경우는 차님이 안 산다고 했으니까요. 네, 어쨌든 그렇습니다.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한번 계산을 해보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연지출액. 저 같은 경우는, 예, 그 제가 해피한 라이프스타일을 유지하는데, 아, 그냥 이제 대충 먹고 사는데 이백만 원이면 될 것 같고, 이제 해피한 라이프스타일을 하는 데는, 예, 제가 지난번에 한번 계산해봤지만 한 뭐 삼백만 원? 그 정도면 될 것 같거든요, 사실. 그러면은 그, 음, 삼백만 원이면 삼천육백만 원 곱하기 이십오면 어떻게 되냐? 한 구억 정도 나오네요. 그러니까 한마디로 구억 플러스 내 필수 소유물이 있으면은 나는 경제적 자유에 도달한 겁니다.
자, 그리고 자, 이 그 돈에서 해방된 삶을 틈이 날 때마다 상상을 해보십시오. 자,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죠. 자, 돈이 어, 펑펑 넘치면은 하루 종일 뭐 할 것인가, 일 년 동안 뭐 할 것인가, 이것도 며칠 내에 떠오르지 않을 겁니다. 그래서 저도 아, 나 이런 거 하고 싶어 생각할 때마다 제가 만들어놓은 구글 어, 문서에 계속 적습니다. 그래가지고 그 리스트가 조금씩 조금씩 늘어나고 있어요. 그리고 너무 늘어나면 또 안 되니까 그걸 중간에 좀 줄이기도 합니다. 이거는 굳이 뭐 안 해도 될 것 같기도 한데 뭐 이런 식으로. 그리고 그거를 하면서 이거를 좀 때때로 하시기 바랍니다. 일주일에 한 번, 뭐 한 달에 한 번이라도 계속 이제 그 상상 리스트를 추가하시기 바랍니다. 이게 멍청한 게 아닙니다. 이게 이제 목표가 되니까 이거를 이제 이루기 위해서 우리는 전진을 하는 거거든요. 이게 우리의 동기부여가 되는 겁니다. 그리고 나는 이미 경제적 자유를 이뤘다라고 자기 암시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이미 나는 성공했다 이런 식으로. 네, 절대로 어, 내가 성공할 수 있을까? 어, 이런 거 안 됩니다. 이미 성공한 겁니다, 여러분은. 그리고 이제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이 상상 구체화하고 어디다가 적어야 됩니다. 왜냐면 안 적으면은 이게 이제 뒤죽박죽 돼가지고 이제 될 것도 안 되거든요. 그리고 이제 이런 거 하는데 몇 달 걸린다라고 말씀드렸고, 이게 돈을 모으는 가장 강력한 동기부여가 될 겁니다. 네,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대충 하루는, 네, 저는 이제 관종이니까 이제 이런 데 나가가지고 가오를 잡으면서 수업 같은 걸 하고, 수업을 하면 칼로리가 빠지니까 칼로리를 보충하기 위해서 뭐 이런데 무한 리필, 아이야야, 삼겹살, 된장찌개 이런 데 가가지고 저녁에 왕창 처먹고, 그 다음에 자고, 그 다음에 다음 아침에 또 이거 하고, 이런 삶을 대충 꿈꾸고 있습니다. 죽이죠, 그죠? 네, 요약을 하면은 돈 모으기는 아무래도 힘듭니다. 많은 사람들한테는 동기부여가 필요합니다. 자, 돈에 해방되면은 어떻게 살 겁니까? 행복의 정석은 대충 이런 건데 여러분의 취향은 당연히 좀 다를 수 있습니다. 중요한 거는 소비에서 오는 행복은 삼 개월이면 끝. 그리고 이 행복한 삶을 사는데 필요한 소유물과 지출은 어떻게 되는 것인가? 경제적 자유는 에, 필요 소유물 플러스 연지출 곱하기 이십오. 이게 굉장히 중요한 공식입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몇 달에 걸쳐 가지고 이 행복한 생활이 무엇인가 이거를 한번 구체화해 보시기 바랍니다. 특히 이제 어떤 소유물이 필요한지. 저 같은 경우는 조금 전에 예, 집, 노트북, 뭐 가구 몇 개라고 했는데 어떤 사람은 차 없이면 죽어도 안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. 그럼 당연히 추가를 해야겠죠. 네, 지출 같은 경우도 예, 뭐 저 같은 경우는 뭐 굳이 뭐 문화생활을 해가지고 오페라에 갈 필요 없다고 생각하는데 나는 오페라 없으면 죽어도 못 살겠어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. 그럼 이거를 추가하시면 되는 거고요. 그래서 이, 이 필요한 소유물과 지출은 천차만별입니다. 모든 사람이 다 다르겠죠. 그리고 그거를 어디다가 적어놔야 됩니다. 적는 거를 그리고 매번 이제 업데이트를 해야 되는 거죠. 그래야지 내 미래 상상, 내가 이제 경제적 자유를 도달하면은 이룰 그 삶을 구체화할 수가 있는 겁니다. 자, 되었죠. 자, 그럼 이제 저축하고 투자하십시오. 그러면은 여러분의 꿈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. 네, 구독을 당연히 하셔야죠. 여기 오셨으면은 그게 중요한 거고요. 그리고 영상이 재밌었으면은 좋아요를 누르는 겁니다. 싫어를 누르면은 제가 매우 싫어합니다. 감사합니다.